大家好，我是韩国小金，我现在去哪里？我今天去做当天体验，什么体验呢？我去制作香水，好期待哟！ 니아벡이라는 향수 공방을 갔습니다. 제가 예약한 시간대에는 저 혼자만 예약해서 뭔가 더 좋았어요. 카페 같은 분위기면서 인테리어를 되게 잘 해놨더라고요. 我要开始啦！啊，等一下，点赞、关注、小铃铛点起来。 원하는 두 가지 향기를 선택했어요. 향들이 진짜 많더라고요. 와, 너무 많아.
우리 다 묻히셨어요?
어, 네, 묻혔어요.
네, 설명 들어갈게요. 뭐 같아요? 뭐가 제일 땡기셨어요?
저는
육 번 좋다고 칭크하신 거 아니에요?
어, 이거 아니에요.
응. 아니에요? 음.
어, 이것도 괜찮.
음.
영일칠팔 이쪽이 좀, 네.
영일칠팔. 음. 자, 우리 다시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.
<laughs> 이 타입이 아닌가.
자, 영 번 맡아보시면, 아, 맡기 이전에 뭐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자, 요게 이제 top middle last라고 향수 구분법이 보여져 있는 건데, 이게 향수 발향 단계예요.
네.
그래서, 어, 내 후각적 취향을 알 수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시고,
一直闻香味的话，鼻子会很累，所以那个时候闻咖啡豆的话会好一点儿。
이제 많이 맡으면 코 아플걸요.
<laughs> 그럴 것 같아.
구별 잘 안 가기 시작할걸요. 뭐가 되게 많죠?
무슨
네. 아니요, 향수 만들러 왔으면.
바, 바에서 술 이렇게 종류 <laughs> 보드카
맞아. <laughs> 골랐어요, 고객님?
골랐어요. 네.
응, 여기다가 이제 한 칸 또 여기 써서 이렇게 쓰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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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렇게 쓰라. 왜 이렇게 쓰냐면 고객님, 비율을 이렇게 적어야 돼요. 여기다 딱딱딱.
아, 맞네요. 예.
음. 고객님 집중 잘 안 하시는 스타일이죠.
아, 아니, 아니, 잘 해요.
아, 이렇게.
과는 뭐 전공했어요, 언니?
저는 중국어 학과예요.
와, 음, 정말 있다. 좋다. 중국어 항상 부러운데. 부럽네요. 음, 음.
아닙니다. 근데 이런 거 할 때요, 열 때 막 그렇게 요즘 그렇게 대여해주는 공간들 많잖아요.
음. 그쵸, 대여 공간 많죠.
네, 잠깐 빌려가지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안 될까요?
음. 음. 해도 되죠? 왜 안 돼요? 음, 해도 되지만 확실히 사람들 인식이 오프라인이 매장이 뭔가 쇼룸이 있어야 요즘은, 요즘은 쇼룸 없이 막 이렇게 하는 데가 워낙 많다 보니까 뭔가 아무래도 신뢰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게 더 낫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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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는 점 이 넣을까요?
걔도 이 넣어요. 걔도 이 넣고 걔도 이 넣고.
按照我选好的香味儿，然后我来选 放多少 克。
그러면 십삼 점 아니야, 지금, 지금 뭐지? 구에다가 음, 계산해봐요. 오 넣으면 십사, 십사, 십육, 십육 점 오, 삼 점 오 남았어요. 탑에서 삼 점 오를 쪼개요. 세 개 중에. 그거는 이제 할 수 있죠.
잠깐만요. 아, 네. <clears throat>
라벤더는 소량 넣으라 그랬으니까 소량 생각하고 있고.
영 점 일이 최소인 거죠.
음. 네네네.
영 점 일.
근데 대부분 이제 물론 내가 만들고 내가 만들고 그 해주는 사람도 솔직히 많이 하고 가격도 많이 올리고. 저는 별로 안 근데
음. 음.
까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
음, 선생님이 진짜 많이 해주세요.
음. 그러니까요.
본격도 많이 했고 선생님 같은 경우도 진짜 많이 해요.
음.
이제 멀리 오냐고 집 바로 네.
근데 이거 십 밀리리터에 삼 퍼센트면은.